괜히 마음이 두근거리고 혈압이 오르는 것 같아 힘든 순간이 있으시지요? 너무 걱정 마세요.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답니다. 성경을 보면 우리 마음을 토닥여 주시는 참 좋은 말씀이 있어요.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라. 자, 이제 저와 함께 잠시 눈을 감고 가장 편안한 숨을 한번 쉬어볼까요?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셔 보세요. 주님의 따스한 평안이 내 마음속으로 살며시 들어온다고 생각하면서요. 그리고 이렇게 조용히 고백해 보세요. 주님, 제가 여기 있어요. 주님을 믿어요. 그래요. 바로 지금 이 순간이에요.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이 내 온몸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긴장했던 혈관 속까지 잔잔하게 스며드는 것을 느껴보세요. 우리 예수님께서도 다정한 목소리로 이렇게 약속해 주셨잖아요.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. 그 귀한 선물을 마음에 품고 이번엔 천천히 숨을 내쉬어 볼게요. 그동안 나를 무겁게 짓눌렀던 마음의 짐들이 후 하는 숨과 함께 스르르 녹아내립니다. 다시 한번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볼까요? 가만히 있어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을 알라. 네, 맞아요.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. 지금 이 순간 주님이 주시는 좋은 평안이 내 안에 가득 머물러 있습니다. 어느새 요동치던 마음은 호수처럼 잔잔해지고 몸도 한결 가벼워지는 것 같네요. 사랑의 주님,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평안을 선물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이 편안한 마음으로 주님이 주신 귀한 하루를 잘 살아갈 힘을 얻게 해주세요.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